아중제일 아파트 경로당에서 붕어섬으로 관광하러 관광차에 승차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지. 우리 아저씨는 정평균 씨 간다고 지금 나왔는데 같이 가. 그런 거 아니야. 둘이. 아, 그게 둘이 앉아. 내가 정평균 씨 간다고 우리 아저씨 왔어 진짜로. 그럼 안 가면 쓰겠냐고. 가신 우리 아저씨도 간다고 그랬어. 돈도 안 내놨어. 돈 오십만 원 내놨는데 근데 안 받았어요. 우리 아저씨. 다 비용돼. 비가 이제 그칠 때 금방.
우리 추억이 나올 만한 그런 좋은 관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조어 회장님의 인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붕어섬을 거쳐서 풍월을 이렇게 해서 새만금을 여기를 한번 가보고요. 오랜만에. 그리고 익산에 가가지고 보석 박람회를 하는데요. 꽃보다는 보석 박람회를 하면서 우리가 돈 주고 사는 못하더라도 구경을 해야 돼요. 막 가, 그거 만져봐, 만져보는데 돈 안 내요. 그러니까 만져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익산으로 해서 다녀서 오시면은, 에, 여러분들께 참으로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따, 그, 그때 참 잘 갔다 왔다고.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이고, 안 갈 거인지 가가지고 고생만 했다고 하는 말씀을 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오늘 우리 기사님한테 참 저희들 잘 안전운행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우리 박수 한번 싹 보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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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우리 저 총무님이 애썼습니다. 예, 무사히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 참으로 안전에 주의 다 잘하시고, 그리고 갔다 오시더라도 건강해야 돼요. 건강하려면 우리 집사람이 같이 가자는 거예요. 아이고, 안 간다고 해요. 안 간다고. 아, 내가 다 부축해 준다고 가자고 사정을 또 안 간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저 혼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호순 총무님의 찬조해주신 분 명단을 발표하고 있어요.
말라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찬조하신 분들 명단 불러드릴게요. 우리 회장님이 오십만 원이나 찬조하셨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노성신협에서 십만 원 주셨고요. 소장님이 오만 원, 또 여기 금수건이가 오만 원, 통장 저 재영애 씨하고 또 한 분이 합쳐서 십만 원, 그렇게 해서 총 팔십만 원 들어왔네요. 이제 그런 가, 아, 그리고, 아, 이제 관, 통장으로 관리소에서 또 십만 원 입금했답니다. 그리고 조덕환 씨가 십만 원 여기 줄라고 나오셨더니 벌써 차가 가버렸대요. 근다고 가면 저한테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은 십만 원하고 백만 원은 들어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 한순회에서 즐겁게 오늘 하루 놀다가 집에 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붕어섬을 구경하러 출렁다리를 향하여 가고 있어요. 붕어섬을 구경하러 옥정호 출렁다리를 건너가는 모습이에요.
관광 기념 촬영을 하였어요.
언니가 직접 가지고 밥 사준다고 일부러. <laughs>
점심 식사하기 전에 격포 물시장에서 구경도 하고 건어 물도 사는 모습이랍니다.
익산 천만송이 국화꽃 축제 행사장에서 기념 촬영하였어요.